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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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스로 오셔서 지금 제품 문의 주시는 분들께 샘플 상품권 받아보시면 됩니다.
더 좋아합니다. 따뜻하게 따뜻해지고 강아지 좋아해. 한 번 더 넣어보시겠어요? 아, 예, 응모하셔야죠. 좋아하는데요, 강아지.
그러니까 잠깐만, 아, 잠깐만 기다려봐. 처음에는 좀 긴장하시는데 잠깐만요. 안, 천천히 앉아보자, 앉아보자.
어느 정도 해요, 시간?
자, 한 이십 분에서 이 정도 털이면 삼십 분 정도 있으면 됩니다.
맨날 드라이룸 하니까 두 시간 말렸어.
<laughs> 아, 그래요? 드라이기 하면 소음도 크고.
드라이룸.
아,
그래갖고, 아, 그래서 안 사기로 했거든요. 예, 너무 비싸. 비싼데 두 시간 넘게 잠깐 말려가지고.
이 정도 온도랑 속도 정도면 어 이제 앉았네요.
어, 좋아하네?
생각보다 그죠?
드라이룸 완전 싫어하는데? 소음 때문에?
소음은 제가 저소음으로 잡았고요.
사진 찍으시고 경품 응모하세요. 저희 기계 그대로 드립니다. 저희가 추첨 통해서.
<laughs> 와, 저희 너무
어, 근데 얌전하네?
넣어보세요. 강아지들이 좋아합니다. 온도가 강아지 체온하고 비슷한 온도예요.
오늘 예약하시고 저희가 바로 결제하는 건 아니고 조금 있다가 전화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구매 확정하시면
예.
내일 이후에는 이 가격으로
내일까지는 이 가격. 마늘 어디 갔어? 마늘. 시아야! 시아야! 일로 와봐.
여기에
드라이룸에서 난리 났었잖아.
상업용으로 빨리 나는 게
백만 원.
저희는 이제 가정용으로 나온 거고요.
소리도 안 나요. 제일 좋은 게 소리도 안
저희가 이 안에 센서가 있거든요. 그게 툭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검은 거. 저게 온도 센서예요. 그래가지고 딱 그 온도로 맞춰줘요. 그래서 다른 거 상업용 같은 경우는 이게 풍량도 조절하고 온도도 조절하고 막 잘못하면은 이게 애들이 싫어하는데 딱 이게 가장 좋아하는 온도로 맞춰가지고 해놨기 때문에 그런 싫어하는 전혀 없어요. 그리고 저희가 오미온이 나오기 때문에요. 오미온.
케어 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다 비춰.
미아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여섯 살 권아성 남자아이를 남자아이 보호자께서는 지금 즉시 전시장 출구옆 주차장 사무실로 와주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미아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여섯 살 권아성 남자아이.
좀 헤어드라이기 시끄럽잖아요. 시끄럽고 강아지들 싫어하고.
네. 기다려봐. 안 해?
아, 있으세요? 이런 게?
그야.
가, 예, 저희가 가정용 컨셉으로 만든 거예요. 강아지 한번 넣어보시겠어요?
그야, 앉아.
아지야, 일로 와.
그야.
그럼요. 일단 강아지 좀 행사하고 있어요. 지금 사전 예약 그 신청 작성해 주시고 나중에 원치 않으시면 취소하셔도 됩니다.
네, 결제는 현장에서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예약만 먼저 하시고요. 결제는 나중에 물건 받기 하루 이틀 전에 하시면 됩니다.
걔 되게 잘 입는다.
결제 현장 예약 현장에서.
왜 되게 잘 입고 나를 사지 않아?
강아지들이 좋아해요. 온도가 적당합니다. 응모하세요. 사진 찍으시고 저희 홈페이지에 인증샷 남겨주세요. 제품 드립니다. 여섯 대 걸려 있어요.
넣어주시고
네.
넣으시고 페니시경을 두 바퀴 하셔서 빨리 마르고 그리고 지금 이게 음이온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기 안에 이오나이저랑
전절기 예, 여기 모델인 것 같아요. 모델은 아니고요. 저희 회사 직원이에요.
야, 저거 드라이기 사면 이건 하나 사는 게 낫겠다. 완전 홀릭이야. 저거 큰 거는 몇 킬로 애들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얘가 좀 쭈글쭈글해서 이런데 잘 말라야 되거든요.
온도가 그렇게 맞췄어요.
아.
잠, 잡는다고 되게 오래 걸렸어요, 온도.
아까 그 예약하셨던 거.
네네네. 좋아, 너는? 예쁜데?
내 핸드폰 찍어, 가.
그러니까.
뛰어! 뛰어, 상관없어.
꿀렁아, 완전 전시장에 뭐 같다, 너.
어.
왜 이래?
제가, 제가 꺼내드릴게요.
꿀렁?
보이지도 않아, 쟤.
매니저님, 저기 명함 좀 교환 좀 해주시고.
얘는 뭐 살 말리는 거예요?
예, 건조기. 아, 근데 얘 진짜 좋아한다.
근데 강아지들이 바람을 싫어하죠.
네, 많이 싫어하죠, 강아지들이. 어리둥절한.
응?
얌전한데요?
돌리세요. 샘플 오 종 나왔습니다. 앞쪽에 선물로 가져가실게요. 자, 큰 소리 자신 있으세요? 파이팅! 돌려주세요. 자, 멘트를 링크들 현지에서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샘플 작은 선물을 드릴게요.
이거 좋은 거야.
가져가시고요. 저희 에이치는요, 신선하고 복식기 원료만을 원칙으로
찜질방이야, 찜질방.
이거 이걸로 하면은 스트레스 받잖아요.
만들고 있죠.
뜨겁고.
파이팅! 돌려주세요. 세게!
어, 그러게.
자, 멘트표 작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명품 쓰시라고 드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딱 친구 나와가지고 약간 닦아준 다음에 너는 완전 사우나 하는 거야 이제.
드립니다. 파이팅! 돌려주세요. 와, 저희 일 초.